시작합시다. 빨리 앉으세요. 급수입니다. 급수. 이제 극한에서 급수로 넘어온 거야. 나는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 너희가 수학 1을 나랑 같이 안 한 친구들도 있지만 수열을 생각할 때는 수열은 크게 세 파트로 나눠줬으면 좋겠어 라고 늘 얘기를 했어. 첫 번째가 그냥 나열하는 일반항 관계, 일반항의 파트. 나열하고 더하는 SN 또는 시그마의 파트. 세 번째, 그 둘의 관계 파트.
관계.
Sn-Sn-1은 n번째 항이고 첫 번째 항까지 합은 첫째 항이다라는 요 파트. 이렇게 있을 거다라는 거야. 그럼 수열의 극한은 그냥 단지 AN에 대해서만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수열의 극한 문제 풀다가 SN이 나오고 AN이 나왔을 때 답답한 친구들은 극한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수열이 문제가 있었던 거야. 그치? 그러니까 수열을 조금만 보완하고 가면 좋겠는데, 그래서 저번 시간에 잠깐 얘기를 했지만 요 파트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중간중간 보완되는 부분들을 좀 만들면서 갑시다. 자, 급수의 뜻부터 봅시다. 급수는 첫째 항 더하기, 둘째 항 더하기, 셋째 항 더하기, 따다다 더하기, n번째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 뒤로도 계속 더해가는 거야. 더함을 멈춘다, 멈추지 않는다.
음.
그러니까 어디까지 더한다는 게 아니라 무한대로 더하는 거야. 이 값을 급수의 합이라 그래. 자, 급수는 무한번째까지 더하는 거야? 무한대로 더하는 거야?
무한대.
같은 말이야 어쨌든. 그런데 우리가 무한개로 더할 수 없으니까 이 방법이 불가능하니까 일부분만 더해서 n번째까지만 더해서 그 n을 무한대로 보내주는 방법을 취하자 이거야. 그때 n번째까지 더하는 것을 부분합이라고 할 거야. 무슨 합?
문화.
부분합. 그러니까 급수는 무한대로 더하는 건데 무한대로 더할 수 없으니까 n번째까지 부분합만 더하고 부분합의 극한값을 갖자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럼 식을 써보면 시그마 n은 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더해라 라는 게 급수인데 그건 불가능하니까 어디까지만 더하고 n번째까지만 더하고 그리고 n을 어디로 보내줘?
무한대까지. M 무한.
무한대로 보내주자. 그러다 보니까 n번째까지의 합을 우리가 뭐라고도 많이 적어요?
S
sn이라고도 많이 적어서 이렇게 적어보자는 거죠. 그때 그 값이 특정한 값에 수렴하면 우리는 수렴한다고, 특정한 값에 가지 않으면 발산한다고 했죠. 그럼 여기서 매우 중요한 개념이 하나 또 튀어나오는데, 만약에 말이야, 아, 나 오늘 노래방 가고 싶다. 만약에 말이야,
불러줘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이 s에 수렴한다라고 해보자고. 어디에 수렴한다고?
S.
S에 수렴해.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1도 어디에 수렴해? S에 수렴하지. 그지? 그럼 둘은 수렴하는 것들끼리는 더하거나 빼거나가 자유롭잖아? 그러니까 빼줄 수 있겠네? 빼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sn-1은 얼마가 되어야 해?
A
0이 되어야 하잖아.
A
얘가 S 수렴, 얘도 S 수렴이니까. 근데 얘가 얼마인데?
A
그래서 매우 무서운 말이 하나 나오는 거야. 급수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 뭐 하면?
수렴.
수렴하면 그 녀석의 일반항인 얘 an의 극한값은 무엇이 되어야 한다?
A 0
0이 되어야 한다. P이면 Q이다잖아. 그럼 얘가 참이면 이 녀석이 무엇도 참이야? 대우 만들어. 대우 만들어.
일반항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0에 수렴하지 않으면, 즉 1에 수렴하더라도 2에 수렴하는 것도 3에 수렴하는 것도 또는 발산하는 것들 모두 다 그렇다면 급수는 어떻게 되더라?
AN이 0이 아니면 수렴하지 않는다.
수렴하지 않는다. 뭐가 된다?
발산.
발산이지. 그럼 이 녀석의 대우 봤잖아. 그럼 둘 다 참이야. 이거 전부 다 뭐야? 참이야. 그럼 이 녀석의 역명제는 뭘까? 일반항이 0에 수렴하면 급수는 수렴하나? 라는 질문을 던질 수 있겠지. 일반항이 0에 수렴하면 급수는 수렴하나? 이거 할 때 옛날 기억해보면 괄호가 있으면 수렴하고 괄호가 없으면 수렴하지 않아. 어디 뭐 있으면 뭐 이렇게 돼. 뭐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굳이 중요하지 않고 여기서 갖는 의미는 이거 제일 중요한 거 봐봐. 역을 버리자는 건 아니지만 얘가 실제로 나오는 형태는 이거야. 뭐 이렇게 적어놨어. 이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어떻게 됩니까? 이런 문제. 급수지?
네.
수렴하지?
네.
그럼 얘가 어디에 가야 돼?
0.
0으로 가야 돼. 근데 얘가 어디로 가?
4.
그럼 얘가 어디로 가야 돼?
3.
그래서 3에 가는 거야. 오케이? 요게 급수의 가장 대표적인 문제야. 됐나?
네.
문제 좀 보도록 할게요. 예제 1번 갑니다. 촬영 웬만하면 끊고 싶지 않습니다. 예제 1번입니다. n이 자연수일 때, n이 뭐일 때?
자연수.
자연수일 때 n에 n 플러스 2에 x제곱 마이너스 2nx 마이너스 n 플러스 2는 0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알파 n, 베타 n이래.
2nx m 플러스 베타 n
이때 뭘 구하래?
시그마 n을 무한대까지 알파 m 베타 n 알파 m 베타 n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알파 n, 베타 n 가로 열고 알파 n 플러스 베타 n 이건데, 알파 n이 있어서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 이걸 풀기 위한 기본 개념은 뭐야? 2차 방정식의 근과 무슨 관계?
계수.
계수.
계수와의 관계. Bx 플러스 c가 0이야. 이것의 두 근 x가 알파 또는 베타야. 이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지.
마이너스 A C.
알파 베타 뭐야?
A C.
a분의 c지. 이거분의 이건데 마이너스 바꾼 게 두 근의 합이고 이거분의 이거가 두 근의 곱이잖아. 그럼 이쪽에서 와서 알파 n 베타 n을 구해보자고. 알파 n 베타 n은 이것분의 이거잖아.
네.
얼마야 그러면? N분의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약분될 거니까.
네.
그러면 알파 n 플러스 베타 n은 두 근의 합이잖아. 이것분의 이건데 마이너스 붙이겠지.
네.
그럼 n, n 약분하면 뭐 남아?
N 플러스 2분의 2.
n 플러스 2분의 2. 이 둘을 곱해서 여기다 가져가래. 오케이? 그러면 식을 다시 적으면 시그마 n은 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
무한대까지 n에 n 플러스 2분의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적고 마이너스 2 뽑아도 되지?
네.
그럼 이거지. 이대로는 계산 안 되니까 마이너스 2 limit n을 어디로 보내?
무한대.
무한대로 보내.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k는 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
N까지 k에 k 플러스 2분의 1 하고 얘 계산하면 되죠.
K. 1. 네.
무슨 분수? 무슨 분수? 분모가 곱의 형태를 띠고 있어. 무슨 분수? 이것도 써줄까요? 부부분수. 부분 분수. AB분의 C가 B-A분의 C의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로 뭐 할 수 있다? 쓸 수 있다. 근데 너희한테 쓸 수 있다가 뭐랑 같아야 돼?
4.
써야 한다. 써라. 반드시 써라. 분모가 곱의 형태로 돼 있으면 차를 구해세요. 곱의 형태야.
네.
차가 얼마야?
2분의 1.
2. 2분의 1 앞으로 뽑아서 다시 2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데 여기에 2분의 1 이렇게 나와 있는 거지. 근데 공통적으로 나와 있을 거고 앞에 거 분의 1 k분의 1 빼기 k 플러스 1 2분의 1인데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바뀐다고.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된다고. 괜찮아요?
네.
그리고 넣는 거야. k 1부터 얼마야? 1 마이너스 3분의 1 2 넣는 거야.
3분의 1.
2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3 넣는 거야.
4분의 1.
3분의 1 오호라. 그럼 앞에 몇 개 남아? 두 개 남지?
2개.
그럼 맨 뒤에 몇 개 남아야 한다고? 두 개 남아야 한다고.
2개.
맨 뒤가 누군데?
M, N,
n 플러스 2분의 1 그 앞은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남을 거지. 맞나? 여기 전체에 뭐가 취해졌어? limit 취해지지. 그럼 얘 어디로 가?
0,
0,
얘 어디로 가?
0,
0.
남는 거 누구야?
2분의
2분의 1 더하기 1 남아있죠? 앞에 2분의 1 남아있고요. 그 앞에 뭐 곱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곱했죠. 그럼 이거 이거 없어지고 안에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어야 해.
이 작은 문제에서 여러 개 갖고 있는데, 어? 요거 하나 부분 분수에서 반드시 외워놓으라는 거 하나 있었지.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
n까지 k의 k 플러스 1분의 1은 무엇이다?
N 플러스 N
n 플러스 1분의 n이 되어라. 이거 갖고 있어야지 당연히. 부분 분수는 시그마를 통해서 나오면 뭘 달성할 거다? 규칙적?
소거.
그렇지. 규칙적 소거가 일어날 거다. 규칙적 소거가 일어나면 앞에 하나 남으면 뒤에도 몇 개 남는다? 하나. 앞에 마이너스가 하나 남으면 뒤에는 플러스가 하나 남는다.
플러스.
앞에 세 개 남으면 뒤에 세 개 남는다. 요. 우리 점화식 제가 정리해드렸나요?
네.
기타 점화식 1번 기억나시나요? 기타 점화식 1번이 뭐였는지 기억하시나요? 라고 제가 물었죠. 기타 점화식 1번이 뭐였냐면 an 플러스 1은 an 곱하기 fn 꼴이고요. 이것의 일반항 an은 첫째 항에 f1부터 f의 n-1까지 쉴 틈 없이 계속 곱하는 거예요. 오케이? 왜 이 얘기를 할 것 같아? 유제 1번에 얘가 등장했거든. an 플러스 1이 무엇일 때? n 플러스 2분의 n an일 때 시그마 n은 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
무한대까지 an분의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플러스 1분의 an 플러스 2의 값을 구합니다.
A 플러스 2.
맞지요? 근데 사실 이거는 1부터 넣어도 좋고 이거부터 정리해도 상관은 없거든. 근데 얘부터 정리하자. 이게 fn이잖아. 이게 fn이잖아. 첫째 항 얼마래? 안 나와 있어. 첫째 항 안 나와 있어. 얘가 근데 가만히 봤더니 우리 일반항 구할 필요가 없네요. 얘로 나누면 되겠네요. 맞지? 얘로 나눠주면 얘가 나오겠네요. an분의 n 플러스 1은 얼마?
A N 플러스 2분의
플러스 2분의
굳이 제로 안 가도 되네요. 그럼 얘가 n 플러스 2분의 n이고 얘는 여기에다가 n 대신 뭘 넣은 거야?
N 플러스 1.
그럼 마이너스 n 플러스 뭐분의?
3.
3분의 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네.
네.
시그마 n은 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무한대까지. 바꾸면 limit n이 어디로 가? 무한대로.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n까지 k 플러스 2분의 k 마이너스 k 플러스 3분의 k 플러스 1. 촥, 촥. 행복해. 순간 예빈이 떠올랐어.
갑자기요?
순간 예빈이가 떠올랐어. 왜?
아니.
그러면 안 돼? 자, 1부터 넣을게. 1 넣으면 쟤 지금 손으로 철컹철컹을 형상화하고 있어. 쟤 지금 갑자기 이렇게 철컹철컹 이러고. 왜 하필 여기 손목이 간지럽지? 왜 발목은 안 간지럽니? 자, 1부터 넣으세요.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2, 2 넣으세요.
3분의 1, 2, 4분의
4분의 2 마이너스 5분의 4.
5분의 2, 5분의 4.
바로 없어지죠.
네.
맨 앞에 한 개 남겠죠. 그럼 맨 뒤에 몇 개 남아요?
1개.
그럼 3분의 1 마이너스 맨 뒤에 n 플러스 3분의 n 플러스 1이 남는 거고, 이게 요 계산이 끝난 거고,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주겠죠.
M 플러스 3분의 M 플러스 1.
이게 어디로 가요?
0.
그럼 3분의 1 마이너스 1.
A는 3분의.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는 겁니다. 맞죠? 야.
네.
야!
네.
요 녀석이잖아. 저번 시간에는 점화식 얘기만 한다 저런 얘기를 안 했는데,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은 n에 관한 몇 차식?
1차식.
1차식이야. N에 관한 몇 차?
1차식.
1차식. 그때 n의 계수가 뭐야?
0차.
공차야. 등차 수열의 합 SN은 n에 관한 몇 차식?
2차식.
2차식이야. 그때 n제곱의 계수가 뭐야?
2차.
공차의 반이야.
반.
잘 들어. 내 말. SN이 2n제곱 마이너스 4n 플러스 1이야. AN 빨리 구하라 볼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그대로 들어. 수학 2에서 한 번 더 하겠지만 등차 수열, SN이 n에 관한 몇 차식이야?
2차식.
2차식일 때만 가능해. 미분해. 전부 다 가리고 미분해. 얼마야?
4n.
4n. 하나씩 밀어. 밀고 1 집어넣어. 1 집어넣어. n에다 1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2.
그럼 1 넣어. 마이너스 2가 되려면 뭐 붙어야 돼?
마이너스 2. 아, 마이너스 6.
붙으면 되지. 끝난 거야. 그럼 A1은 마지막 손 딱 대고 1 집어넣어.
마이너스 1.
묶어놓으면 끝난 거야. 여기다가 n이 2 이상 적으면 돼. 한 번 더. SN이 3n제곱 마이너스 5n이야. 자, AN 갈 거야. 가려. 미분해.
6n.
6n.
6n. 손 떼고 1 집어넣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1 넣어서 마이너스 2가 되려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하면 돼. 오케이? 이게 다야. 왜? 얘가 공차의 반이야. 그럼 공차 얼마야?
6.
2배 하면 되잖아. 곱하면 되잖아. 곱하는 방법은 뭐야? 그냥 미분이잖아.
그지? 그래서 미분을 응용한 얘기야. S1은 A1이어야 되잖아. 1 넣은 값이 1 넣은 값이랑 같아야 돼. 상수항이 없다면. 근데 그 얘기까지 안 할게. 가운데 지우고 유제 2번 봐. 유제 2번을 봤더니 무슨 말이 있어? SN이 얼마래?
2분의 1
2분의 1.
가로 열고 n제곱 플러스 3n.
가로 열고 이거야?
네.
그럼 다시 쓰면 2분의 1 n제곱 플러스 2분의 3n이지.
n제곱
AN 묻지 문제에서.
네.
AN 곱하기 AN 플러스 1분의 1 묻잖아. 그럼 일반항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뭐해? 미분해.
N
n 플러스 1 집어넣으면 얼마야?
2 1
2가 나오려면 1. 됐지? 그럼 시그마 뭐야? n은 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n 플러스 1 곱하기 n 플러스 2분의 1일 거 아니야.
3이 4.
3이야?
네.
쏘리. 이거지.
네.
그럼 얘는 뭘로 쓰면 돼? limit n이 무한대로 가. 나 화난 거 아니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플러스 1에 k 플러스 3분의 1이지.
n까지. 1
차가 얼마야?
2분의
2지. 그럼 2분의 1 뽑아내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인데 k 플러스 1분의 1 빼기 k 플러스 몇 분의? 이렇게 간다는 얘기지.
네.
그러면 2분의 1 그냥 두고 1부터 넣어.
2분의 1
2분의 1 빼기
4분의
4분의 1.
4분의 1. 2 집어넣어. 3분의 1 빼기 5. 안 없어진다고? 당황하지 마. 더 가.
4분의
4분의 1. 어머나 없어지네. 그럼 몇 개가 남아?
3개.
두 개 남잖아.
아,
아, 얘도 없어질 거 아니야, 뒤에서. 그럼 마지막에 두 개 남아야 되니까 n 플러스 3분의 1 앞에 마이너스랑 n 플러스 2분의 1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거지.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주면 둘 다 없어지지. 요것만 계산하면 되네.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에 뭐 해주면 돼? 2분의 1. 이게 얼마야?
7 12분의 7. 네? 죄송합니다. 6분의 5.
6분의 5 곱하니까 정답 12분의 5 이렇게 되겠죠. 됐죠? 다음 예제 2도 보도록 할게요. 아까 얘기한 말 그대로기 때문에. 무엇에 대한 얘기야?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은 어디에 수렴한다?
0에.
0에 수렴한다. 자, 그러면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가로 열고 an-2n-3분의 n이 어디에 수렴해?
2.
2에 수렴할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8an 더하기 1은 얼마입니까?
8an
라고 물었습니다. an이 어디 수렴하냐고 묻는 거랑 똑같은 말이죠.
네.
자, 급수가 뭐해?
수렴이요.
여기 뒤에 있는 2는 어떤 의미일까?
필요 없는
필요 없어. 그냥 수렴한다. 2가 어떤 값이든 이게 3이든 4든 다 필요가 없다고. 그럼 얘가 어디로 가야 돼?
0.
0으로 가야 돼. 근데 얘가 어디로 가?
2분의 1.
얘가 어디로 가야 돼?
2분의 1.
얘가 2분의 1이네. 정답은 5.
5.
다음 문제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3n-an이 수렴해.
3n 마이너스 A
수렴.
네.
limit n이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 분모 얼마?
N제곱 더하기 A 제곱
n제곱 플러스 an의 전체 제곱분의 nan. 얘 어떻게 되니? 괜찮아요? 배고파요. 배고파요. 얘 어디로 가야 돼요?
0
3.
0으로 가야 돼. 급수가 수렴하니까. 얘는 0에 수렴해야 돼. 근데 이거 사랑해주면, 이렇게 사랑해주면
3
3 마이너스 n분의 a.
3 마이너스 n분의 an이 0에 수렴해야 되니까 n분의 an은 어디로 가야 돼?
3
3
3으로 가야지. 난 an이 어디로 가는지 몰라. an 밑에 뭐가 있길 바래? n이 있길 바래.
A
그럼 요거 밑에 n 가려면 뭘로 나눠야 돼?
n 제곱
N
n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눠버리겠지. 그럼 분모는 또 사랑해주면 1 플러스 n분의 an의 제곱 분의 n분의 an.
1 N제곱 제곱 A
n분의 an이 어디 간다고요?
3
3이잖아. 그럼 분모 얼마야?
10
1 플러스 3의 제곱이지. 분자는 3이니까 정답 10분의 3.
10분의 3.
기본기가 튼튼하면 참 좋아. 배고파.
드세요.
저도 제 몸을 걱정할 줄 알아요. 난 오늘 저녁에 오랜만에 한잔 할 거야. 맛있는 거 먹을 거야.
그리고 노래방 갈 건가요?
볼살
아, 볼살 must go on?
볼
오늘은 볼살 필은 아닙니다.
오늘 참치 스피드.
회가 먹고 싶다, 회가. 오늘 나 참치 먹으면 미쳐버릴 것 같은데. 완전 버닝해서 날아다닐 것 같은데.
그리고 영화
야, 얘랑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분의 1 플러스 bn 마이너스 3이 모두 뭐한대요?
수렴
수렴한대요. 그러면 내가 뭘 알아? 얘가 어디 수렴해야 돼?
2 3
얘는 어디 수렴해야지? 3. 그러니까 an 플러스 bn분의 1은 2에 수렴할 거고 an분의 1 플러스 bn은 어디 수렴해야 돼?
3
3에 수렴해야 돼. 그리고 문제를 봤더니 an 곱하기 bn분의
A N
an bn의 제곱 플러스 1이야.
제곱
뭐 하고 싶어?
사랑
사랑해줘. <laughs> 사랑하고 싶어. 이쪽 뭐야? an bn 플러스 뭐예요?
A B N A N
an bn분의
1
1
1이죠. an과 bn이 곱해져 있으니까 뭐 할 거야? 그냥 둘 곱할 수밖에 없겠죠. 이들 곱해봅시다. 곱해봅시다. 이렇게 곱하면 얼마? 1 플러스 an bn 플러스 an bn분의 1 플러스 1이 얼마?
1 A B N A N
6. 왜 이런 계산이 가능해? 얘가 뭐해?
수렴 수렴
얘도 뭐해? 그럼 얘가 어디로 가?
2, 4.
네. 됐죠?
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는 건 AN, BN이 모두 0이 아니기 때문에 분모에 있을 수 있어서 계산이 가능합니다. 잠시 쉬었다 합시다.
월식은 야자 없앴어? 월식은 야자 없앴어? 응.
제요.
없앴어?
거의 남는 아닌 것 같은데?
전혀 수업을 안 해. 근데 애들이 다 3학년이라고 그냥.